잠깐 동안 눈이 왔는데 매화나무에 눈이 하얗게 쌓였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정치 드라마 보시느라고 언짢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이 겪어야 될 격동기라고 생각하시고 <laughs> 참고 또 오늘 저녁 쇠주 한 잔으로 오늘을 1월 3일을 보내고, 또 보니까 민주당에서 경호처장 뭐 다 특수 공무집행 방해로 다 고발 조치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꾸 저 국민의힘은 원내대책 회의한다고 비상대책위원장, 원내대표 헛발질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잘못을 뉘우치고 사죄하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보수당이 탄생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인내하고 노력하시길 바라고, 우리 민주당도 결코 떳떳하지만은 못합니다. 이 사태가 난 게 또 원인 제공도 있으니까 아무리 고집불통 윤석열이라 할지라도 우리 당대표였던 이재명 대표도 좀 더 노력을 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으면서 1월 3일 저녁 맛있게 드시고 행복한 밤 되십시오. 앞으로 일은 공수처한테 맡기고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. 전 세계가 보고 있습니다. 참 쪽팔리지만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또 보여줄 때라고 봅니다. 전 세계가 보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전 세계로 홍보할 수 있는 광고판입니다. 우리 대한민국은 꿋꿋합니다. 파이팅입니다. 힘내십시오.